아니 근데 왜 문이 여기 가지고 나지? 오늘 폭우로 인해가지고 지금 저희 엘리베이터가 멈춘 거예요. 왜 어떡하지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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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와, 우리 주차장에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왔어요. 와, 십오 층까지 올라가야 된다고? 와, 내가 이걸 할 줄은 몰랐다. 나 엄청 올라왔는데 이제 일 층이야. 이게 뭐야? 택배 기사님들이 못 올라가고 택배를 여기다 다 던져버리고 간 거야? 와, 이건 너무 심하지 않아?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? 아, 이제 십 층. 아직도 오 층을 더 올라가야 돼. 와, 겁나 시끄러네. 와, 십오라는 숫자가 이렇게 반가운 건 처음이야. 아, 엘리베이터 고장으로 올라 못 가고 있습니다. 와, 여기 지금 보이세요? 북한에서 경험했던 거를 한국에 와서 지금 경험하니까 와, 내가 북한에서 이렇게 살았는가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지금 너무 힘들어. 내일에는 고쳐지겠죠? 제발 제발 고쳐져서 김가영이 내일 아침에는 엘리베이터 타고 출근할 수 있게.